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맛있는 소고기 미역국을 준비했습니다. 미역은 요거 40g을 요렇게 해놨더니 자른 미역이거든요. 40g을 요거를 요렇게 불렸더니 이렇게 많이 되었습니다. 40g하고 소고기는 200g을 준비했거든요. 요렇게 해서 맛있는 국을 끓여 볼게요. 참기름을 2큰술을 넣었어요. 소고기 넣어가지고 소고기를 비린내를 좀 잡아줄게요. 이렇게 매일매일 볶으면 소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 이렇게 소고기를 찬물에 한번 헹궈 줬습니다. 그러니까 물기를 꽉 짜거든요. 아무래도 사가 오면은 또 그러니까 한번 또 살짝 그냥 헹궈 줬습니다. 요거는 고기도 색깔도 변하려고 하고 있지요. 이럴 때 미역도 같이 넣어줄게요. 안 그러면 고기가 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볶아줍니다. 조금 구워줄게요. 한 방울씩 구워가면서. 안 그러면 탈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매매 볶아줄게요. 요새 미역을 많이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이렇게 한번 끓여놓고 많다 싶으면 냉장고 또 이어놨다가 보관해가 조금씩 내가 데워가 드시고 이래도 되거든요. 간편하게. 자, 소고기 미역을 좀 볶아줬습니다. 물 1리터짜리입니다. 이거 부어줬어요. 부어줍니다. 1리터를 붓고 1.5리터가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물을 더 추가해야 될 겁니다. 양이 많으니까 미역국이. 미역국이 또 끓이면 부풀어 오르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적당하게 딱 했지. 자, 여기서 간이 되도록 미역하고 소고기 간이 배기도록 간을 좀 밑간을 해줄게요. 이렇게 국간장 3큰술을 넣어줄게요. 국간장 밥숟가락으로 3큰술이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멸치액젓 3큰술, 참치액이 있으면 참치액을 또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뚜껑 닫고 끓으면은 중불로 해서 한 10분 정도 푹 끓여줄 겁니다. 그러면 미역하고 소고기에서 맛이 우러나잖아요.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센 불에 10분을 끓였습니다. 물 500ml를 더 부어줍니다. 뚜껑 닫고 이제부터는 중불로 해서 10분을 더 끓여줍니다. 그러면 한 20분 끓이는 택 되지. 중불로 해서 한 10분 더 끓였거든요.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이 더 이상 안 돼도 딱 맛있네. 지금부터는 요거를 갖다가 더 맛있게 소고기에서 하기 위해서 들깨가루 3큰술입니다. 넣어줄게요. 넣으면은 구수하면서 빡빡하게 국물이 아주 맛있어집니다.
이렇게 하면은 들깨가루를 넣어갖고 소고기 넣고 들깨가루 넣어서 끓이면 훨씬 맛있거든요. 맛술 2큰술 넣어줄게요. 왜냐하면 소고기가 들어갔으니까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맛술도 2큰술 넣어줬습니다. 경상도에서는 미역국 끓일 때 마늘은 안 넣습니다. 근데 웃지방에는 넣고 하던데 마늘을 또 넣으실 분 넣으시면 됩니다. 미역국이 아주 맛있게 잘 됐네요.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 봐주시가 감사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요렇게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